한방바이오 산업 엑스포는 2010년도에 한방바이오 산업 엑스포를 출범하면서 B2B 기업 간의 교류를 직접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250여 개의 국내외 기업, 3,500여 명의 국내외 바이어들이 한방산업, 바이오 융합된 산업, 그리고 천연물 산업으로 연결되는 그런 새로운 미래 산업에 대한 정보 교류, 기업 간의 교류, 그리고 많은 매출과 매입이 일어나는 그러한 산업 엑스포를 준비하였습니다. 이에 못지않게 제천이 가지고 있는 천연물 산업의 기반을 더 확장하기 위해서 대통령께서 공약하신 천연물 종합단지를 만드는 클러스터를 발전시키기 위한 다양한 모델을 이곳에서 이번에 제시하고 국내외에 있는 많은 관계자들이 천연물 산업의 미래에 대한 희망과 비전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엑스포를 만들기 위해서 세심한 노력을 하였습니다. 24만 제천 시민 모두가 하나가 되어서 범시민 지원 협의회를 구성하고 그 시민들과 함께 전국 방방곡곡 다니면서 국내의 많은 지방자치단체에서 응원하고 협력하는 관계를 구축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래전부터 국내외에 있는 자매도시, 특히 중국, 베트남, 필리핀 등지를 쭉 교류를 하면서 해외에 있는 교류협력 네트워크를 특별히 강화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150여 명의 해외의 VIP 인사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와다카 사다노 장관께서도 오셔서 제천에서 중심이 돼서 발전하고 있는 천연물 바이오 산업에 대한 미래에 대한 많은 통해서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네, 잠시 후 2시 20분부터 식전 공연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신화는 바둑가타 퍼포먼스를 시작으로 우리 세명대학교 패션 디자인학과가 준비한 한방 패션쇼까지 준비되어 있는데요. 잠시 후 우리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자리에 착석을 해주시고 주변에 계신 관람객분들도 함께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서 가지고 계신 휴대전화는 잠시 꺼주시거나 진동으로 변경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제천의 한방 바이오 산업은 이제 바이오 융복합을 거쳐서 천연물 시장을 향해서 전진하고 있습니다. 이 천연물 산업은 이미 세계의 1000조 원대를 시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매년 10% 이상 성장하고 있는 천연물 산업 시장에 저희 제천이 드디어 이제 메카도시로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번 한방 바이오 산업 엑스포 종료하고 나면은 그동안 우리가 준비해왔던 한방 특화도시, 그리고 가공, 유통, 그리고 생산해서 상용화시키는 이 모든 과정이 이 제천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한방 클러스터를 통해서 천연물 종합단지를 조성하고 그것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천연물 산업의 중심 도시로 우리가 서게 되는 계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저희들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한방 바이오 천연물 단지를 제천에서 잘 키워내서 제천의 미래 성장 동력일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새로운 국제 경쟁력을 키워가는데 으뜸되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여기 뭐 미래자원관도 있고 기업관도 있고 다양한 곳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제가 사람으로서 꼭 권하고 싶은 것은 그동안 우리 인류가 무병장수 100세 시대를 꿈꾸면서 아직도 해결하지 못한 3대 알레르기가 있습니다. 아토피, 비염, 천식, 이것을 그 천연물 바이오 산업에서 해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방바이오 엑스포에 오시면 반드시 알레르기관을 방문하셔서 어떻게 우리가 아토피를 해결하고 어떻게 비염을 이겨가고 어떻게 천식을 극복할 것인가 라는 해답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주섬주섬 막 얘기했지만
In Daejeon, Korea, with Anawangsa Hwang Jidong today.
네, 2017 제천한방바이오산업엑스포가 진행되고 있는 이곳 충청북도 제천은 조선시대. 네, 다음은 오늘 참석해주신 내빈 소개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방바이오 산업 엑스포 개막을 선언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천시장 이근규입니다. 제가 이 행사의 집행위원장을 맡아서 2년 전부터 지금까지 하루도 쉬지 않고 이 14만 제천 시민과 함께 저희 제천시를 사랑하시는 많은 국내외 자매도시 시장 군수 구청장 여러분들과 함께 힘을 모아서 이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이 자리가 이렇게 수고해 주신 우리 이시종 도지사님과 이홍걸 조직위원장님 그리고 전국에서 도와주신 많은 출향인사 여러분들, 특별히 김정구 충북협회 수석부회장님과 신현상 재경제천향 회장을 비롯한 충북 출향인사 모두에게 이 자리를 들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 김병원 농협중앙회장님을 비롯한 전국에 있는 농협조합장님과 축협조합장님들이 많이 참석해 주셔서 이 자리를 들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국내 최고의 한방바이오산업 인프라 구축 도시, 약초 생산 유통의 중심 도시 이곳 제천에서 한방의 재창조라는 주제로 열린 2017 제천국제한방바이오산업엑스포의 성대한 개막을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내외 귀빈 여러분과 함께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의 이 엑스포의 성공을 위해 열과 성을 다해주신 이시종 충청북도 지사님과 이용걸 세명대 총장님, 그리고 범도민 자원봉사단 여러분들과 14만 제천 시민시장 여러분들의 노고에 존경의 인사를 전합니다. 국내외에서 자리를 함께해 주신 귀빈 여러분, 그리고 미국 유엔 총회에 참석하는 문재인 대통령을 대신하여 참석하여 주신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님, 그리고 안산의 제종길 시장님을 비롯한 자매도시 단체장 여러분, 증평의 홍성열 군수님을 비롯한 충청북도 시장군수 여러분, 그리고 평저우, 옥림, 대만의 화련을 비롯한 많은 해외의 도시에서 오신 시장 군수 여러분, 또 미국의 동중부 연합회를 중심으로 한 해외 동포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이 모든 행사를 뚝심을 가지고 끝까지 응원하면서 지켜주신, 그리고 하루 종일 오셔서 점검하시면서 제천시와 충청북도의 미래를 위해서 수고해주신 이시종 조직위원장님께 감사의 박수를 한번 청하고 싶습니다. 큰 박수 한번 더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제천 엑스포는 전통의 한방자원과 바이오 사업의 융복합을 통하여 한방 바이오 산업을 미래 성장 동력으로 이끌어내고 제천을 세계 속의 한방 천연물 도시로 우뚝 세우고자 하는 제천 시민들의 간절한 꿈과 도전의 힘찬 발걸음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의 뜻을 모아 혼신을 다해 준비해온 이 엑스포가 우리 모두 함께하는 체험, 그리고 큰 축제의 대재전으로, 그리고 세계 속의 건강도시 제천, 천연물 산업 중심도시 제천으로 웅비하는 뜻깊은 장이 되기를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인류의 소망인 무병장수의 꿈을 실현하기 위한 우리들의 가없는 노력에 아낌없는 성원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대통령을 대신해서 직접 참석해 주신 우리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님께 진심으로 경의를 표하며, 우리 2017 제천국제한방바이오산업엑스포 행사가 국내의 지대한 관심과 축복 속에서 멋지고 성황리에 열리는 것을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하면서 우리 모두 멋지게 건강과 행운이 넘치는 새날을 열어가십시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바로 조직위원장이신 이시종 충청북도지사께서 대회사를 하시겠습니다.
충북도지사 이시종입니다.
글로벌 한방바이오 산업의 메카를 꿈꾸는 우리 충북 제천에서 2017 제천국제 한방바이오 엑스포가 개최된 것을 아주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먼저 그동안 한방바이오 산업 엑스포 성공을 위해서 불철주야 고생을 많이 해주신 우리 이용걸 세명대학교 총장님, 집행위원장이신 이근규 제천시장님과 관계자 모두에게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우리 여러분, 이용걸 총장님, 이근규 집행위원장님께 수고했다는 박수 한번 크게 좀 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또 원료가 마다가스카르에서 나온다고 해서 마데카솔 이름 붙였답니다. 우리 안드리아 말하고 박수 한번 크게 좀 쳐주시기 바랍니다. 장관님께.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최근 우리의 전통 한방은 바이오 산업과 접목돼서 무한한 파생 상품을 유발하는 그런 상품 블루오션입니다. 우리 전문가들이 볼 때 10년 후 지나면은 반도체와 자동차 시장 규모를 합친 것보다도 바이오 시장 규모가 훨씬 더 크다, 이런 전망을 세계 전문학자들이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바이오 경제 시대가 온다. 동서의학이 융합되는 시대가 온다. 대체의학 시대가 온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는데, 이 때문에 우리가 한방에 천연물 산업을 첨가시킨, 그래서 융복합한 그런 한방 바이오 산업 엑스포를 개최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에 따라서 우리 충청북도는 일찌감치 한방의 바이오를 접목시킨, 천연물을 접목시킨 제천국제한방 바이오 엑스포를 2010년부터 우리가